다이아몬드 헤드에서 내려와서 이제 하나우마 베이라는 곳으로 어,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너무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 파인애플 스무디, 파인애플 스무디 한 잔 마시고 어, 약간 당 떨어질 것 같아서 손 약간 떨리고 막 그래가지고 지금 약간 보충하고 이제 하나우마 베이 쪽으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우마 베이는 어, 선생님 어, 스노클링 지금 하러 갑니다. 스노클링 하러 갈 거거든요. 그래서 우파 우파 어, 가가지고 음, 하는 모습 또 잘 어, 찍어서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로하.
So please stand only on the sand. Thank you for coming and have a good time.
여기서 지금 동영상 하나를 보고 나왔는데, 아, 뭐 보고 나온 거냐면은 무슨 얘기하냐면은 전반적인 얘기가 그 이게 자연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만지고 물고기도 만지지 마, 아무것도 만지지 마. 그 다음에 뭐까지도 밟지 말라고 하냐면은 저 밑에 내려가면은 지금 산호초 있거든요. 그 산호초조차도 보호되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도 밟지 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제 부담스럽지만 자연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잘 따라줘야 되겠죠. 그래서 미래 세대가 여기서도 또 이렇게 아름다운 어, 그 바닷속에서 그죠 스노클링 할 수 있을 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어, 하지 말라는 거는 안 하는 게 좋다. 무조건 안 하는 게 좋다가 아니고 무조건 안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어, 말 그만하고요. 어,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왔습니다. 하나우마 베이 물속에 들어왔는데 지금 현재 이제 상황을 설명을 좀 드려보면 방금 잠시 스노클링 좀 해봤거든요. 안 보여. 물고기가 보여야 되는데 물고기가 안 보여. 물고기가 안 보여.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시 물속에 들어가서 뭐 좀 하여튼 찍어볼게요. 아, 물고기 좀 봐야 되는데 물고기 무섭긴 하지만 풀 장비, 장비는 풀로. 오케이? 아, 한번 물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발이 안 닿아요. <laughs> 아무도 안 보이는데. 아, 나 오늘 엄청 추한 것 같은데 어떡하지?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는 오늘 물고기 한 마리도 못 보여주고 지금 스노클링 끝나게 생겼는데. 다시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조금 더 맑은 물 쪽으로 들어가서 어, 물고기를 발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비상하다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내가 지금 진짜 내 물고기 무서워하거든. 내 진짜 지금 니네들 뒤에 찍어주려고 내 지금 거의. 오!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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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살짝 와 맞지 맞지. 와 완전 사토 와 사토 와 물고기 봤지 맞지. 와 장난 와 맞지. 와 겁나 무서워. 와 와 완전 무서워. 와 내가 보여줘댔죠. 와 확실히 내가 봤, 와, 물, 봤죠? 상어토랑 물고기. 와. 자, 이제 어, 선생님 방금 스노클링 끝나고 이제 몸 좀 이렇게 시- 어, 깨끗하게 씻고 싶었으나 샤워실 엉망진창인 관계로 대충 씻고 이렇게 다음 일정을 진행하기 위해서 이제 떠나려고 합니다. 하나우마베이에서 어, 짧고 굵게 어, 좋은 시간 보내고 가는 것 같아요. 더 이상 나보고 해라고 해도 더 이상 할 체력이 남아있지 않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아, 하나우마베이는 여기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일정을 진행을 어, 하도록 한번 해볼게요. 지금 차가 와가지고 어, 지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로하. 지금 하나우마베이에서 스노클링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팔백 미터 전방에서 로날릴로 홍로드로 좌회전하십시오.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이렇게 좋아나 좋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좋네요, 날씨가. 드라이브 하기에 최적의 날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지금 와이키키 해변인데 일곱 시 사십오 분에 불꽃놀이 한다고 해서 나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가 화면 보니까 지금 얼굴 거의 뭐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말소리만 들어가면 되죠 뭐. 아유. 와, 이게 이 여의도 불꽃축제다. 여의도 불꽃축제 그거랑 비교해보면 여의도 불꽃축제가 훨씬 더 대단하네. 와, 실제로 보니까 이거 뭐 오늘 어, 마우이 섬으로 이동을 해서, 그 마우이는 가려고 하면은 어, 비행기 타고 이동을 해야 됩니다. 사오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제주도 가는 그런 어, 느낌적인 느낌이라고 할까요? 쥐라기 공원 타고 쥐라기 공원
그들은 언덕에 서서 하와이 모두의 알루미늄.
이천백삼십사 미터 올라왔다는 인증. 이천백삼십사 미터 어딨니? 장하다 용석이. 아, 장하다. 여기까지 올라온 거 참 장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이고.